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. 오늘은 만차랑 단호박 재배 포장 연작장해 대응책으로 심어놓은 그 유채를 타작 작업을 하였습니다. 도리깨로 어제 오후부터 시작을 했는데 어제 오후에는 막대기로 이렇게 두들겨서 작업을 하다가 도저히 안되게 생겨서 도리깨를 만들어서 오늘은 오전부터 오후 늦게까지 이렇게 타작 작업을 하였습니다. 이 도리깨로 하니까 살짝만 두들겨도 이 씨알이 다 벌어져서 떨어져서 아주 좋았습니다. 온종일 도리깨 작업을 하니까 팔도 상당히 참 무리가 갈 정도였는데, 그래도 오늘 500여 평의 그 유채를 모두 일단은 이 도리깨 작업만은 마무리하였습니다. 덜 마른 것은 아예 떨어지지 않았고요. 저 같은 힘은 들었는데 이렇게 어제 오후에는 이런 식으로 막대기로 두들겨서 작업을 하였습니다. 이 어제 오후 내내 작업한 양입니다. 500평 중에서 이거밖에 하지 못했어요. 이게 오늘 모두 이제 떨어놓은 양인데요. 내일 이제 전부 다 이제 껍질 분리를 이제 해서 알갱이를 만들어야 되겠죠. 이렇게 500여 평의 면적에 타작을 한 부산물입니다. 이렇게 이제 모두 다 타작을 했고요. 이제 곧 단호박을 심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 땅이 너무 말라서 걱정입니다. 오늘의 영상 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